뭔데 이거?
네? 브라가 왜 나와?
누나 거가?
술 해직하겠지.
해지 건가?
때리 줘도 되지? 소야 소야.
응? 왜 왜?
지금 소매 집에서 컨텐츠 회의 중인데 더 가까이. 성민이랑 원수랑 넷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제가 소매야 브라자를 보고 딱 놀랐어요. 성민이를 속옷 도둑놈으로 몰았을 때 언수 반응 그리고 성민이의 반응을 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영상을 급히 키게 됐습니다. 성민이 잠바 안에 브라자를 넣어 일단 카메라 세팅한 뒤 다시 키겠습니다. 네. 마실 것 좀 없나? 성민 뭐한대? 회의를 해야지.
냉장고에 아 있음. 아무거나 찍자. 브이로그.
니는 니 거 찍으려면 니 거 그렇게 하고.
난 조작 카메라.
성민이는?
오늘 말고 소면 맡기고 문신 컨텐츠 하게.
야, 앉아서 회의 좀 하자 얘들아.
애시간 했나?
회의를 좀 하자. 잠바 샀나?
옛날에 일 년 전부터 입고 다닌 건데?
아 진짜?
응.
잠바 샀고 어떤데?
정비공 같다.
별로가. 윤호가 성, 생일 선물 사줬는데.
야, 윤호가 네 맥인 거다 그거.
얘 누나랑 몇 년치기야?
티셔츠. 윤호랑은 좀 오래됐지?
너는 뭐 해줬어? 이 누구야? 성민이 거가?
어. 근데 이거 너무 해졌다.
나 다시 삼 년은 더 해봐야지.
여자가 입으면 이쁠걸? 입어보세요.
이런 거는 여자가 입어도 예쁘지.
누난 여자가 아닌갑다.
안 예쁘나?
야, 개빠았다.
이쁜데?
어, 뭔데 이거?
네? 브라가 왜 나와? <laughs> 씨발 뭐야?
야, 뭔데? 야, 이 새끼 뭐야?
이거 그게 왜 나와?
누나 거가?
술 해직하겠지.
해지 건가? 나 몰라.
야, 소먀 거를 왜? 아, 미친 새끼야 이거.
다 걸고 진짜 아니다 아니다 진짜 아니다.
이거 왜 들고 다니는데?
내 아니라니까?
아, 이해는 이해는 함.
뭘 이해를 해 미친 새끼. 아니라니까?
뭐 이런 거 냄새 맡나? 어? 존나 돌돌 말아가지고 급하게 주머니에 넣어놨더라고.
니잖아. 아 니네.
아니 어떻게 내냐? 내가 이런 짓을 왜 해?
야 아까 사, 사람 사람 문제
갑자기 옷을 왜 입는데? 아니 옷을 왜 내 옷을 왜 입었냐 갑자기.
아니 나는 선물 받아서 입었다니까. 이쁘다고 했잖아.
언수가 여기 자고 있었잖아. 누워있었다. 난 진짜 그...
아니 알리바이를 만들라고 네가 컴퓨터 하고 있었어.
아니 여기
아니 여기에 넣, 넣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아니 근데 마스크로 착각하고 넣었을 순 있어.
지금 마스크로 착각하고 넣었으면 이해할게.
인정하게. 이해할게.
얘기해보세요.
아니 너 진짜 씨.
야, 나 이런 새끼 처음 본다.
범죄야 범죄.
아니, 둘이 얘기 좀 해보세요. 난 모르겠다. 진짜 나는 아니다. 진짜 난 결백하다.
아니 나 진짜 옆에 가기도 싫어.
어?
해자.
나 아니야.
이거는
몰라 몰라.
나 아니야.
언수 아니면은 성이다.
이거
난 진짜 나 다 걸고 아니. 나 진짜 아니.
아니 니 폰 어딘데?
내 폰 여기 있지.
줘봐.
왜 신고하게?
아니 범죄자 동영상 찍게.
아니라고.
어? 맞나?
하늘에 맹, 하늘이 맹세합니다. 저 아닙니다.
야 뭐 아니 그냥 넘 넘어가자. 그냥 이거.
이게 어떻게 넘어가지냐고 속옷을 훔쳐가는데.
내한테 한번 다음부터 하지 마라. 자 이건 챙기가고 챙겨놓자. 챙겨줘도 되지?
야야야, 제자야.
당황스럽네.
어, 들고 가라.
이러면 어떻게 가, 야, 이렇게 어떻게, 이러면 어떻게 같이 방송해?
범죄자 새끼야. 어.
나 이제 성미 얼굴 어떻게 봐?
좀 마스크 같긴 해.
야, 어? 이거 봐라. 내가 바로 열었지. 아, 이 새끼 진짜. 와, 이 새끼 진짜. 야, 이 죽어봐, 이 새끼야.
에이 개새끼야 어디 갔어?
와, 어디냐?
잠깐만 어디 갔어?
어? 야, 그새 없어졌다.
이거야?
그새 들고 갔어.
어, 미친 거 아니야, 진짜.
와.
왜 이래?
입었던 거야 혹시?
아니야.
입었던 것도 아닌데 왜 들고 가냐?
아, 정문찬이라고 이거는 백 퍼센트 장난친 거라니까 장난. 나는 누나 속옷이 어딘지 어딘지 어떻게 알아 내가.
여러 약간 할 수 있는 건데.
다들 일로 와보세요.
나, 난 진짜 아니.
일로 와보세요. 잠깐만. 저, 저 방에 있어.
다 걸고 와야 돼. 네 아이가.
나 이거.
이 새끼라고.
나는 아니거든. 절대로 죽어도.
근데 왜 이리 니같이 생겼냐? 아예.
아니 나는 당연히 닌 줄 알았다 그냥.
어.
너희들이 짰잖아.
야, 뭘 짜? 야, 네 양은 저기 있었고 나는 여기 있었는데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는데?
씨발 참 나는 나는 컴퓨터 하고 있었다니까.
야,
왜 컴퓨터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. 어?
소매야.
소면 리가 없지. 나는 소매랑 같이 있었는데 네가 했으면 장난치지.
그렇게 넘어간다.
<laughs> 왜? 왜 그랬는데 제자야.
아니 훔칠 거면은 여기 안에 넣어놓던 거 왜?
됐다 됐다. 누나.
누나야.
성미가 미안하다 카네. 성미가 미안하다 카네.
진짜야?
둘이 얘기 좀 해봐.
지금 레알 소름 돋는데 진짜로? 왜 그랬어? 근데 왜 아니라고 해 또? 아까 왜 그랬어?
모르겠다. 우리 중에 누군 것 같은데.
원래 얘라며.
그러면 이렇게 하자. 우리가 뒤돌아 있을 테니까 누구일 것 같은 사람한테 누나가 뒤에서 back hug를 한번 해줘.
그런 게 어딨냐 씨발.
아니 진짜 일로 와봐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
진짜 와봐. 여기 와봐.
그래 뭔가 이상하다 했다. 아무리 이 새끼가 변태 새끼라지 마.
아, 고맙습니다. 제자씨 회의 중에 심심해서 한번 해봤어요.
난 진짜 닌 줄 알았어.
오랜만에.
미안.
<laughs> 내랑 소매만 한다.
아,
얘는 몰랐음.
몰랐는데 씨발 나름 내한테 그냥
어, 그냥 네 자체가 나쁜 사람.
나 진짜 닌 줄 알았어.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게 아니라
네가 원래 싫을 때는 하염없이 싫어서. 기분이 어땠어?
기분 많이 나쁠 수 있지 근데.
나는 알고서 했지만 진짜 기분이 나쁠 뻔했어.
내 기분?
<laughs> 아니 너 기분은 어땠어?
야
내 기분? 솔직히?
범죄자로 몰리니까. 어.
아무렇지도 않은데?
니는 근데 이런 식으로 반응하면 누명
씨발 근데
진짜 세겠다.
쓰겠다.
그래
근데 어.
어.
어?
진짜 아니라고 억울하게 했어야지 봐봐요.
동조하는 거 봤지?
나는 계속 친구 아니라 했잖아.
근데.
아 진짜 내, 난 내가 아니니까. 어, 되게 짧은 시간에 준비했네.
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?